사마우 문 군자한데 자왈 군자는 불우불구냐라. 사마우가 군자를 묻자 공자가 말씀하셨다. 군자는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 상퇴 장난하니 우상 우구라 고로 부자 고지이차하시냐라. 상퇴는 사마우의 형이란 말이에요. 어? 상퇴가 난을 일으키니 사마우가 항상 근심하고 두려워하였다. 고로 부자가 이것으로서 구해주신 것이다. 왈 불우 불구면 사의지 군자의 효이까. 자왈 내성 불구원이 부하우하구리요. 사마우가 말하였다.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이것을 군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위와 마찬가지로 군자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여겼는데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 공자가 말씀하셨다. 안으로 살펴보아 병이 없으니. 무구란 말은 아무 하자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한 행위를 스스로 살펴보아서 전혀 잘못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찌 근심하고 어찌 두려워하겠는가? 우지 재무는 유전장지의라 고로 부고지 이차시냐라. 구는 병이라. 언 유기 평일 소의 무괴어심이라. 고로 능 내성 불구하여 이 자무 우군이 미가 거의 우이 홀지하라. 사마우가 다시 물은 것은 앞장의 뜻과 같다. 고로 다시 이것으로서 구해주신 것이다. 구는 병이다. 아픈 병이 아니고 병통, 하자란 뜻이에요. 그 평일에, 여기는 평소를 평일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공휴일 평일은 없었죠. 어? 그 평소에 행하는 바가 마음에 부끄러움이 없었다. 그러면 유자 들어가요. 유하고 고자가 있잖아요, 지금. 그러므로 능히 안으로 살펴보아 하자가 없어서 저절로 근심과 두려움이 없는 것이니, 거자는 대번, 갑자기 이런 뜻입니다. 대번에 이것을 쉽게 여겨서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조시왈 불우 불구는 유호 독전이 무자라. 고로 무입이 불자득이요 비시류 우구이 강 배견지 아니라.
조씨가 말하였다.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덕이 온전하고 하자가 없음에 연유하였다. 고로 사실 유자 안 새기고 유자하고 고자가 있으면 한 번만 새겨도 됩니다. 덕이 온전하고 이 자가 병통입니다. 어? 하자 할 때 이 자자예요. 고로 들어가는 곳마다 스스로 얻을 득자는 만족할 득자예요. 만족하지 않음이 없는 것이요. 무입이 불자득이란 말은 어떤 환경에 처하던 어려움에 처하던 부구에 처하던 스스로 만족하지 않음이 없다. 이 말은 원래 중용해 보입니다. 실제로 근심과 두려움이 있는데 억지로 지, 근심과 두려움을 떠밀어 보내는 것은 아니다. 없다니까 억지로 잊어버리는 건 아니라 말이에요.